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곱근표라고 하는 걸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사실 다 근사값이야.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무리수를 나타내는 거거든. 무리수. 무리수는 방금 우리가 배웠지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음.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값을 딱 찌를 수가 없어. 그래서 소수 셋째 자리까지 딱 끊어 놓는 거야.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 이, 루트 이, 일 점 사일사 막 이런 거. 소수 셋째 자리까지만 끊어 놨잖아. 그러면 이제 표에는 어떻게 나타냈냐면은 이제 루트 일부터 루트 일부터 루트 구십구 점 구, 구십구 점 구까지를 나타냈어. 그거를 읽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표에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수 이렇게 되어 있고 촥, 촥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일 점 영영에서부터 일 점 영이구나. 일 점 영. 일 점 영에서부터 구 점 구, 여기 구십구, 여기까지 나타내 있어. 구십구 점 영 이렇게. 음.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겠지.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짜자작 있을 거야. 자, 어떤 의미인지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 자, 영을 뺐는데 여기 딱 여기에 이렇게 걸렸어. 여기 이렇게 걸렸어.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숫자는 얼마냐면은 루트 일 점 일 이거 알아보겠다. 그 얘기야. 루트 일 점 일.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읽고 위에서 소수 둘째 자리를 읽으면 되겠다. 그 얘기하는 거야. 이 표현 알겠나? 이 표현 알겠나? 어. 그렇게 나와 있는 수들이고, 시험 문제를 풀 때 표를 주거나 아니면 일부의 표를 주겠지 너희한테. 그런 다음에 문제를 풀라고 하지, 이거를 외우라고 절대 나타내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말고. 어. 어, 여기 구십구 점 구 뭐 이런 거 안 나오니까 뭐 여기 뭐 이런 데들은 루트 일 점 이, 루트 일 점 삼 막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값들이겠지. 그치? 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원래 근사값은 어떻게 나타내냐면 루트 이는 하고 물결로 나타내줘야 돼. 물결. 근사값은 물결 퓨 하고 하나는 이렇게 일 점 사일사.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않고 표를 보고서 땡긴 값들은 그냥 여기를 등호 표시해가지고 등호 표시해가지고 나타내주기만 하면 된다. 어. 그러니까 밑에 문제들도 보면 알겠지만 전체 표가 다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일부 표들만 나와 있지. 너희가 그거를 보고서 이거 얼마네 하고 딱 땡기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조금 이따가 문제 풀면서 해보도록 하겠고, 중요한 거 뒤쪽으로 와봐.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수와 소수. 우리 무리수로는 항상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다. 그게 포인트인데, 우리 루트 이라고 하는 거 방금 일 점 사일사라 그랬잖아. 그럼 얘는 정수가 얼마고 소수가 얼마니라 그랬을 때 얘는 일 더하기 영 점 사일사니까 앞쪽에 있는 부분을 정수 부분이라고 하고요. 뒤쪽에 있는 부분을 소수 부분이라고 해서 정수와 소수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라고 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큰 어려움 없어. 그러면 루트 이 말고 조금 큰 수, 루트 팔십 이런 거. 자, 정확하게 정수가 얼마고 소수가 얼마니라고 제곱근표가 주어져 있으면 할 수 있겠는데 안 주어져 있으면 너네 이거 소수 외우고 다닐 건 아니잖아. 자, 얘는 어떻게 하겠냐는 얘기야. 그러면 수직선을 딱 생각을 해본다. 수직선, 수직선. 잘 봐봐. 루트 팔십은 뭐보다 크고 뭐보다 작을까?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 여기에 그냥 루트 팔십이 딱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와 뭐 사이에 있을까? 팔, 팔에 육십사, 구, 구, 팔십일이니까 팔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이해돼? 그러면 루트 팔십이라고 하는 거는 팔 점 얼마 얼마네. 그러면 너네 이거 팔 플러스 얼마 얼마요 라고 표현할 거야? 모양이 너무 빠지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녀석은 어떻게 표현을 해주냐면은, 자, 어쨌든 팔 점 얼마 얼마니까 루트 팔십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게 소수네 라고 표현을 하겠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소수 부분을 굳이 이렇게 외우지 않고 루트 팔십 같은 경우에는 루트 팔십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게 소수다 라고 한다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정수라고 하는 거를 좀 잘 봐줘야 되는데, 정수라고 하는 거는 루트 팔십, 구를 넘진 않지. 그러면 무조건 팔로 오는 거야. 정수는 팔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이거, 이거 중요하다. 우리, 우리 루트 십이라고 하는 거, 루트 십이라고 하는 거, 얘도 뭐 간단하지. 얘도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으니까 너희가 삼 점 얼마 얼마입니다 라고 해서 정수는 삼이다 라고 고를 수가 있을 거 아니야. 수직선으로 한번 나타내보면, 수직선으로 나타내보면 삼과 사 사이에 루트 십이 있으니까 루트 십은 사를 넘지 않네. 그럼 정수 부분은 얼마? 삼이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야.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봐봐. 그대로 루트 팔십을 마이너스 루트 팔십의 정수 부분을 해봐라 라고 하면 너네 어떻게 할 거야? 마이너스 루트 팔십. 양수의 정수 부분을 했는데, 양의 무리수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했는데 음수의 무리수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자, 가장 간단하게 어 선생님, 어, 마이너스 팔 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팔이고요. 어, 소수 부분은 마, 마이너스 루트 팔십 빼기니까 뭐 플러스 팔이요. 뭐 이렇게 할 거야? 이게 맞으면 선생님이 하지도 않았겠지. 어? 자, 봐봐.
우리가 소수의 정의라고 하는 걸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돼. 수직선을 한번 딱 그려볼게. 수직선 딱. 수직선 딱. 자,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있어. 마이너스 루트 팔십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 있을까? 자, 얘는 마이너스 루트 팔십팔에 육십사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팔십일이니까 어디에 있어? 마이너스 루트 팔십은? 여기 사이에 있겠지. 여기 사이에 있겠다는 얘기야. 여기 사이에. 마이너스 루트 팔십은 여기 사이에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것들 보면은 구를 넘지 못했고 사를 넘지 못했으니까 그 앞에 있는 수가 정수라 그랬지. 그럼 음수는? 마이너스 팔을 못 넘었잖아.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을 얼마라 그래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구. 얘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야. 응? 이거를 그렇게 틀려. 이걸 그렇게 틀려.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 팔 모시기 모시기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마이너스 구가 정수 부분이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은 마이너스 루트 팔십에서 빼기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래서 정확하게 써주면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구고 소수 부분은 구 마이너스 루트 팔십입니다 라고 해야 제대로 된 표현을 한 거다 너네가. 알겠지? 음수 조심하라는 얘기야. 음수. 음수. 음수 부분만 한번 조심해라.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십은 어떻게 되겠니? 정수 부분이 얼마야? 마이너스 삼? 사. 자, 수직선 생각해보라는 얘기야. 수직선. 이게 빨리 되면 나중에는 좀 자유롭게 되는데 일단은 이걸로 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그럼 마이너스 루트 십이라고 하는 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이쪽에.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십이니까 정수 부분 얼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루트 뭐 바로 그냥 뭐 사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땡겨도 되고, 원래는 마이너스 루트 십 빼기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만들어서 사 마이너스 루트 십입니다 라고 하면 된다고. 이 얘기하는 거야. 음수 조심해라. 음수 조심해. 음수 조심해. 이 배운 사람들도 여기 있는 이 음수에서 다 털려. 어. 그러니까 조심해라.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마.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말고 수직선상에 그 정수를 넘지 못하면 그 다음 정수로 절대 갈 수 없어. 구를 넘지 않았으니까 정수는 팔, 사를 넘지 않았으니까 정수는 사, 마이너스 팔을 넘지 않았으니까 정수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을 넘지 않았으니까 정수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다고. 알겠지? 정수, 소수 여기까지. 음.